또 반대요. 우와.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어. 수고하셨습니다. 예.
안 온다.
안 오네. 좋아요 아저씨 못 봤어요.
예. 어허. 어허. 아따. 수고하셨습니다.
그래.
예.
그래.
어이.
그래.
어. 왔다. 어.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예수금이 배달래.
숙이시고 고기도 채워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어, 소감 한 말씀.
예?
소감 한 말씀.
아, 예. 한 이십 년 만에 이거 뛰니까 세매가 괴롭네요.
예. 근데 잘 뛰세요.
아니요. 진짜 이십 년 동안 한 번도
예. 예.
운동을 안 했어요.
저 대단하십니다. 선두그룹 행정하셨던데.
예?
선두그룹으로도 오셨어요.
아, 아유.
예.
예.
수고하셨죠?
예, 고맙습니다.
자.
네, 수고하시니 우리 선수단에게 또 응원의 격려의 박수를 보냅니다. 아, 지금 결승선에 통과하시니 우리 많은 선수단이 서문으로 가시면이 물을 준비해 두었습니다. 서문에 가시면 물을 드시고, 아, 서문에 밖에 가시면 또 어묵도 준비해 두셨습니다. 출발하는 준비 체조도 중요하지만 마무리 체조를 하셔서 건강을 지켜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열한 시 출발 차례에서 우리 오 킬로미터 시민 건강 달리기 선수들이 속속히 네, 들어오고 계십니다. 서문으로 가시면은 물을 준비해 두었습니다. 물을 드시고 또 어묵을 준비해 두었으니까 네, 허기를 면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천삼백이십삼 번 선수의 완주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여러분들의 희망입니다. 여러분들의 희망입니다. 함께 뛰는 가족들도 있고요. 또 아마 직장 동료들과 또 호흡을 맞춰가는 분들도 계시고요. 네, 단체로 또 이렇게 함께 결승선을 네, 통과해 주셨습니다. 멋지십니다. 훌륭하십니다. 네, 개인전 그리고 단체전 또 함께 뛰는 거꾸로 돌아가시는 분들은 뭔가요? 한 분이 안 오셔서 단체로 네, 마중을 또 나가십니다. 마중을 나가시는 분도 계시고요. 네, 또 즐겁고 재미나게 신나게 마라톤 축제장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승록씨, 나 물 좀 하나 주실래요? 네, 우리 단체전에 또 손잡고 또 함께 뛰어 들어오십니다. 아, 위대한 구미, 찬란한 구미, 아마 여러분들이 찬란한 시민들입니다. 구미 시민입니다. 아, 세계 속의 명품 도시, 자, 우리 퍼포먼스를 또 함께 해주십니다. 네, 한 분이 뒤늦게 오신 것을 또 함께 마중 가셨다가 또 다섯 분이 단체로 결승선을 통과해 주셨습니다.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네, 통과하시는 선수단인 서문으로 가시면 물을 준비해 두었습니다. 밖에 나가셔서 어묵도 맛나게 드시고요. 아, 무대 뒤편에 보시면은 구미 새마을 하프 마라톤 대회 또 포토존을 준비해 두었습니다. 기념 촬영 하시고 영원히 추억의 장을 만들어 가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구자군 도의원님도.